그래서 중요한 건 뭐라고요? 그 정점이 중요하니까 요 놈을 1로 만드는 게 누군지가 중요한데 그 놈을 1로 만드는 게 당연히 8-k고 그리고 얘가 2가 되니까 그래프를 바로 잡으러 갑시다.
정점이지. K죠.
잡으러 가면은 얘가 근데 생각보다 좀 크긴 하네요. 64면은 한 8이니까 조금 크네 생각보다. 그쵸?
아, 별로요. 이 정도 스케일은 감당해야죠.
<laughs> 아 그렇구나.
아, 왜요? <laughs> 웃으라고 한 말은 아니었는데.
아, 졸라 웃기네 근데. <laughs> 자 보면
<laughs> 왜 그래요? 네.
그렇죠. 이건데 그래서 그 K가 뭔 근데 8-K라는 게 이게 되게 의미심장하네.
네.
이거 8이니까. 그쵸?
그러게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니까 그러면은
K는 자연수라고 했어요, 심지어. 그럼 뒤로 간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기준선이 뒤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밀려간다는 거죠.
그러네. 그러면은 만약에 얘가 그럼 이거를 그냥 제일 만만한 것부터 만약 따져 보면은 요 놈을 지나는 게 요 놈 지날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불가능해요? 아, 불가능하죠.
뭐가요?
K가 자연수라는데. 아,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아, 왼쪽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 근데 내 말은 이게 이렇게 생길 수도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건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갑자기 그걸 왜 따져? 따질 거면 여기서 따져야지. 아니, 말이 안 된다니까.
아니 돼요. 왜냐면 여기 되면은 이게 지금 7이 되잖아요. 7이면 만약에 아니 8도 되니까 8이면 걔가 빵이고, 그쵸? 그 다음에 아, 그 도영이 말대로 뒤로 간다고?
아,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아, 그러니까 K가 1 돼요. 1. 그럼 7이잖아요. 7. 그쵸?
되네요, 씨발.
아, 아니 되긴 하는데 말이 안 돼요, 사실.
당연히. 그렇네.
왜 말이 안 되냐면, 그러니까 내 말은 이렇게 올 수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상황은 사실 이거니까.
네? 네.
이거니까. 그럼 뭐 이거부터 따지자고요. 그러면 그럼 빵 컴마 빵을 지날 때 그 니놈이 뭐냐?
네. 네.
그러니까 해도 문제가 생기죠.
아, 그러면은
아니죠. 여기가 기준이 아니다. 여기를 기준으로 해야죠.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길 살짝이라도 빠지면 왼쪽으로 가니까, 그리고 이놈은 너는 어디로 가냐?
아, 그쵸. 처음 2, 3면을 맞추기 시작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이게 4, 4분면에 또 어떻게 되냐. 2, 3면 4, 3면 동시에 따지면 되겠네.
그쵸. 그럼 뭐 그런 식으로 가는 거니까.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요 그래프가 어딜 지나는 거냐면 지금 0, 그 8을 지나는 거잖아요.
응. 맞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8이 되면은 이놈이 6이 되는 거고 얘가 3이 되는 거고, 그럼 얘가 8분의 1이 x 마이너스 7 플러스 k인데 이거 정수가 아닌데, 아니 그냥 해보자고요. 그냥.
네.
그렇죠. 그냥. 그리고 여기가 빵이잖아요 지금.
네.
그러면은 그냥 해보자면은 얘가 7 플러스 8분의 1 해서 k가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러면은 이놈이 7 플러스 8분의 1이면 모르겠고, 그러면 7 플러스 8분의 1이라고 해보면,
그럼 존나 멀리 갔네요. 여기서 존나 멀리 갔잖아요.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요. 그럼 얘가 8분의 1이잖아요.
네.
얘가 8분의 1인데 걔가 그럼 y가 빵일 때가 걔가 몇인지를 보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그렇죠? Y가 빵이면 마이너스 2가 되면 걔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놈 자체가 뭐가 돼야 되냐면 얘가 2가 돼야 돼요.
맞죠.
x 마이너스 8분의 1이. 그럼 얘가 2 플러스 뭐예요?
예. 2 플러스 8분의 1이죠.
2 플러스 8분의 1이면 걔가 여기 돼요.
여기 있네요.
2 플러스 8분의 1.
그렇네요.
그러면 얘가 이런 식으로 바짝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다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 이해가 되는 게
2, 3분면만 되면 4, 3면 자동으로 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이게 2, 4분면이 아니고 요게 경계값이에요.
그렇죠. 실제로. 그러니까 여기 그게
7 플러스 8분의 1이 경계값이니까 요 놈보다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k가 커져야죠 지금.
작아지면 요거까지 자동 만족이다 그냥. 네.
왜냐면 k가 커져야 왼쪽으로 갈 테니까.
아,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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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따라왔어요? 그러니까 최초로 되는 순간은 걔가 8이니까 최소값은 8이에요.
맞네요.
됐죠?
맞네요.
왜냐면은 그렇게 해도
근데 아 여기가 좀 더 빨리 따라오니까 뒤에서 걸리겠구나.
그래서 뭔가 이제 또 얘기했죠.
야, 뭔가 문제가 생기겠네.
그러면 또 이제 그 기준이 되는 게 어딜 거냐면 당연히 아 여기.
여기죠. 왜 이번엔 여기로 안 잡고?
왜냐면 여기선 되는 건 다 확인했잖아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 여기 이놈에서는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서 지금 이제 이게 다 되는지 확인했으니까 내 말은 그럼 최초로 걸리는 게 여기서 생길 테니까 그놈은 왠지 이렇게 될 것 같다고.
되는 걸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기울기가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 맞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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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요.
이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갈 거니까 예, 여기가 경계값.
아, 아.
그러니까 근데 난 이거 모르겠는데 아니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할 거니까 어차피 그건 상관없어요.
맞다, 맞다. 그러니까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할 거니까요.
그건 상관없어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다시 그러면은 얘가 0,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8이면 얘가 마이너스 10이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5고 그럼 얘가 뭐가 되냐면 2분의 1에 마이너스 5승이니까 2의 5승 2의 5승이니까 0 넣으면은 32가 좀 깔끔하네.
2 5승이죠.
얘는 마이너스 7 플러스 k니까 0, x에다 0 넣었으니까 그러면은 이놈이 k가 39.
네, 네. 39다. 여기 딱 걸렸어요 지금. 한 개선 딱 걸렸어요.
아 그러네. 한계선이네. 여기가 한계선이니까 그 이놈은 안 되는 놈이죠. 왜냐면
함수값이 그렇게 안 되죠 지금.
그 뭐냐 뭐냐 뭐냐
Y 좌표고 x1, x2, x1, x2도 음수고 y1, x2 음수여야 되는데 0이면 안 되는 거니까 안 됐구나.
그렇죠, 그렇죠. 0이면 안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38까지 되는 거죠.
그렇네요.
요 앞까지 딱 되는 거죠. 그래서 내 말이 딱 맞죠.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렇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하면 답이 46.